찬송가 407장 부르겠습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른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좋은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마가복음 7장 1절에서 23절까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1절에서 23절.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 들었다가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버리는도다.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은 깨끗하다 하시니라. 속에서 곧 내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같이요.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그냥 설교 제목은 작은 것은 취하고 큰 것, 중요한 것은 버리는, 이렇게 한번 잡았는데요. 물론 오늘 본문의 말씀의 동기는 제자들이 음식을 먹을 때에 씻지 않고 먹는 일 때문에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광경을 지켜보았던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 몇몇 사람들이 예수님 곁에 있다가 이 광경을 보고서 놀라며 예수님께 질문하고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그렇게 합니까? 라고 질의하는, 질문하는 그 내용 속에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 주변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늘 있어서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행하는 일을 갖다가 주목하면서 보고하려고 하는 그런 무리도 있는가 하면은 어떤 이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의외로 존경하면서 따르려고 하는 그런 무리들도 있었습니다. 하여간 그 사람들의 모습은 성경에 또 이렇게 자세히 등장하지만요. 그런데 제자들이 음식을 먹을 때에 씻지 아니하고 그냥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종종 우리가 그 중동의 음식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한 거는 알지 못하지만은 가끔 영화를 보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손으로 음식을 먹는 그런 광경을 이렇게 많이 봅니다. 우리는 그거 어떻게 손으로 먹냐, 뭔가 젓가락과 숟가락을 사용해야 되지 하는데 그 사람들은 전혀 이렇게 그게 부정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그게 하나의 습관이기도 한 그런 것도 많이 보게 돼요. 대신 그들은 음식을 먹을 때에 손을 깨끗하게 씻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 당연하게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특별히 어떤 것을 젓가락이라든지 이런 걸 사용하지 아니할 때에 손을 씻는 것은 좀 당연하지만은 오늘 가르치는 내용에 보니까는 장로들의 전통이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장로들의 전통 이렇게 말하면 다른 말로 말하면 조상들의 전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계명을 어떻게 하면 더 철저하게 지킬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님의 뜻에 합한 삶을 살까라는 마음 때문에 하나의 가르침의 내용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강조하면서 설명한 그 내용들이 장로들의 전통이었고 하나의 중요한 규례였는데, 안식일에는 이런 일을 하지 말자, 안식일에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일을 하지 말자, 음식을 먹을 때에는 이런 것을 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세부 사항을 지켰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보다 경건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지키려고 했던 하나의 제도였는데, 이 제도가 율법보다 더 강한 기능을 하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유와 모든 것을 빼앗아갈 뿐만 아니라 남을 판단하는 기준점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하지 아니할까? 저거는 잘못이야, 죄야 하면서 판단하고 정죄하다 보니까는 처음에 의도했던 과는 정반대로 엉뚱한 것으로 흘러가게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버리고 아무것도 아닌 것을 지켜나가는 이상한 현상이 유대인들 사이에 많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보신 거예요. 그런데 그 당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해온 것이 관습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그다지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의 관점에서는 이건 너무 잘못된 게 많다 이렇게 보셨던 거예요. 그런 와중에서 우리 예수님이 교훈으로 주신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전통의 이야기를 쭉 여기 3절부터 이렇게 4절까지 쭉 말씀합니다. 바리새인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후에 여러 가지를 지켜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라. 뭐 이렇게 씻는다는 건 참 좋잖아요. 뭐 그런 것 자체가 크게 문제가 될 것이 없는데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상황에서 음식을 먹을 때에 씻지 아니하고 먹었을까? 일부러 깨려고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 할 수만 있거든 자기들도 지켜야 할 건 지켜야 하잖아요. 억지로 그런 걸 깨가지고 남의 공격을 당할 필요는 없는데 왜 제자들은 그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것을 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행했을까? 어쩌면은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고, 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사실은 모든 사람이 지키는 걸 함께 지켜나가면은 문제될 것은 없는데, 어떻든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 이런 것이 발견되었고, 그러면 예수님께서 아, 그렇구나, 제자들이 그렇게 했구나라고 이렇게 하는 내가 앞으로 잘 가르쳐 줄 테니까는 그런 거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마치 제자들을 옹호하는 것처럼, 그러면서 이 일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밀을 쭉 말씀하고 유대인들의 잘못되어 있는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가르쳐주는 계기로 이렇게 삼아주시는 걸 이렇게 보게 됩니다. 이런 공격을 받으면은 우리는 쉽게 미안하다, 우리 제자들이 잘 몰라서 그랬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예수님은 그런 모습으로 나가지 아니하고 도리어 제자를 갖다가 이렇게 끌어안으면서 보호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져요. 우리가 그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가 그 구스 여인을 취하는, 우리 민수기 12장에 보면은 구스 여인을 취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이 일로 인해서 비방을 하는데, 이 구스 여인을 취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미리암과 아론의 입장에서는 안 좋아 보였던 것 같아요. 뭐 인종적인 편견 때문인지 아니면은 그 모세가 아내가 뭐 아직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십보라에 대한 이야기는 없는 상황에서 또 다른 여인을 취해가지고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하여간 미리암이 이 문제 때문에 자꾸만 저기 모세를 건드리는데, 하나님께서는 당연하게 미리암과 아론이 봤을 때 모세가 뭔가 흠이 있어 보이는데도 이 도리어 모세를 갖다가 두둔하는 그런 장면을 쭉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도리어 미리암이 문둥병에 나병에 걸리는 그런 것을 이렇게 쭉 봅니다. 자, 이런 일로 인하여서 얘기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6절부터 너희 외식하는 자들에 대해서 잘 예언하였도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였던 그 모든 관습과 많은 그 내용들을 이렇게 예수님은 보시면서 했는데 하나의 예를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것은 바로 너희들이 십계명이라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그 절대적인 계명을 알고 있지 아니하냐. 근데 이 절대적인 계명을 너희들이 하나님을 잘 경배하기 위해서 경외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가 바로 고르반이라는 제도다. 그러면서 그 장로들의 유전이 중요한 거냐, 아니면 하나님의 계명이 더 큰 거냐. 하나님의 계명은 너희들이 지키지 아니하고 도리어 장로들의 유전을 지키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고르반 하면은 하나님께 뭔가 드리기 위해서 떼어놓은 그것인데요. 하나님께 떼어놓은 것, 우리가 마땅히 부모님을 공경하기 위해서 해야 할 것은 하지 아니하고 부모님께 해야 할 것을 도리어 하나님께 내가 바친다, 하나님께 드린다 하면서 떼어놓으면서 부모님에게 아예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섬기고 또 부모님을 섬기는 것이 두 개가 같이 있으면 좋은데, 하나님을 섬긴다는 그 아주 중요한 명분 아래서 부모님께 해야 하는 것을 갖다가 아예 생략해버리고 장로들의 유전이다 해서 고르반 그런 제도로 부모님에게 하지 아니하는 그런 풍습이 유대인들에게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책망하기를 어느 게 더 크냐, 계명이냐 아니면 장로들의 유전이냐. 장로들의 사람의 유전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폐한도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주 강력하게 그들의 잘못된 것을 얘기하고. 근데 이거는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도 은근히 깔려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습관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당연히 부모님에게 해야 될 건 해야 되죠.
그러고 나서 그러면은 하나님께 안 해야 되냐? 그게 아니라 당연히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는 마음은 우리가 중요하지만은, 그러나 내 부모를 공경하라 했다면 부모님 공경하는 거 해야 되는데, 하나님 핑계 대고서 사람에게 해야 될 거 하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어떤 분이 그 장례식에 그 하나님 핑계 대고서 부모님에게조차도 안 하는 그런 것도 좀 많이 보게 되고, 우리가 좀 이런 것은 지혜롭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의 자기 그 모든 걸 지켜나가지만은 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마땅하게 행하는 그런 모습을 갖추어서 해야 된다. 이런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가지고 교훈을 주십니다. 그거 뭐냐면은 15절부터 보니까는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 이 말씀을 쭉 하시면서요, 손으로 먹었다고 해서 더러운 것이 아니라, 음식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고 손으로 먹었다고 더러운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람을 정말 더럽게 만드는 것은 사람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온갖 잘못되어 있는 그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다. 음식은 먹으면은 당연하게 그냥 뒤로 나오는 것 아니냐. 그것 때문에 더러워지는 것 아니고 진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우리의 그 마음 속에 있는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더 더럽게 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 내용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21절부터 보니까요. 속에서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떤 외부적인 것보다도 더 심각한 것은 우리의 내부에서 나오는 그 모든 잘못되는 것을 더 봐야 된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렇게 모든 걸 잘 지키는 것 같지만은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가운데서는 온갖 저지르는 많은 악한 일들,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이런 얘기 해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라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어야 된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2장에서 말씀한 것처럼 겉으로는 너무 거룩하고 경건하고 막 그런데 그 이면적인 삶에 봤을 때는 전혀 그렇지 아니한, 전혀 그렇지 아니하는 모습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예수님은 또 정확하게 아시잖아요. 저분은 진짜 진짜 같은데 알고 보니까 진짜가 아닌 거예요. 이렇게 혼자서 온갖 악한 것을 다 행한다면은 그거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추하고 책망받아 마땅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주님은 여기에서 한 단계 넘어가 가지고 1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은 깨끗하다 하시니라. 이거는 그 당시에 율법을 갖다가 뛰어넘는 가르침이거든요. 왜냐면은 율법에 의하면은 더러운 것과 더럽지 않은 것을 갖다가 구분해 놓았잖아요. 먹어야 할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을 이렇게 딱 구분해 놓으면서 이거 먹으면은 부정하다, 부정한 음식과 부정하지 아니한 음식 이렇게 구분해 놓은 것이 레위기하고 민수기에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 그 가르침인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모든 음식물은 다 깨끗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사도 바울에 이어서 또 가르치기를 그 하나님의 음식은 다 속된 것이 아니다. 속되다고 생각하는 그 마음이 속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주신 것은 뭐냐면은 우리는 너무나도 사소한 것, 작은 것 붙잡을 때가 많이 있는 거예요. 큰 것은 버리고 사소한 것에 그냥 목숨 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가장 중요한 본질적인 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우리가 꼭 간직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부수적인 것 때문에 사람을 공격하지 마시고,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외면적인 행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면적인 모습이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은 그것이 더 더럽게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교훈의 내용이 사실 본질적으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큰 영향력을 끼치는 말씀이 될 수 있습니다. 종종 우리 믿는 성도들 가운데 또 주의 종, 또 목사님들 그런 얘기 가운데서 하나님 겉과 속이 다른 행동들이 너무 많이 나타나고, 이것은 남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오늘 저희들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저희들 외식하지 않게 하시고 바르게 하나님을 잘 섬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가르치는 것만큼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말씀의 진실함을 쫓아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늘 잘 경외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에게도 정말 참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으로 삼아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내 중심의 간절한 소원을 주님 앞에 간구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깊은 곳까지 아시는 주님이 들어주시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